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내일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 표결을 앞두고 국민의힘 최대 지지 기반인 대구 경북 정치권은 격랑에 휩싸였습니다. 대다수 의원은 탄핵 반대 입장이지만 민심을 거스를 수 없다는 분위기도 만만치 않습니다. 보도에 이하늬 기자입니다.
비상계엄 사태 이틀 만에 대통령 탄핵 소추안을 받아든 국민의힘. 스물다섯 개 지역구 의원 전원이 여당 소속인 대구 경북 정치권은 최대 위기를 맞았습니다. 지역 국회의원 대부분은 계엄은 명백한 잘못이라면서도 탄핵은 반대하는 분위기입니다. 티케이 한 의원은 지금 대통령이 탄핵당하면 이재명이 대통령 되는 건 기정사실이라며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이후 보수정당이 오랜 기간 겪은 수모를 두 번 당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지역 각계각층에서 대통령 탄핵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고, 계엄 직후 잇따른 여론조사에선 대구 경북에서도 탄핵 찬성 응답이 반대를 압도하는 상황입니다. 특히 국민의힘 경북도당에는 오늘 하루 탈당 원서가 평소 열 배가량인 백 장이 접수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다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탄핵 요구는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어제 대구 우재준 의원이 포함된 국민의힘 소장파 의원 다섯 명이 대통령의 사과와 임기 단축 개헌을 요구했는데, 기자회견 직후 우 의원은 케이비에스와의 통화에서 탄핵 반대라는 당론은 개별 의원을 구속할 만큼 권위가 높지 않다며 나라를 위해 무엇이 옳은지 생각하고 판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탄핵안 가결에 필요한 국민의힘 의원 수는 단 여덟 명. 내일이 티케이 정치권의 명운을 가를 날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하늬입니다.